반갑습니다. 우리시대 우리스님, 우리 시대를 살아가는 스님들의 다양한 삶과 수행 속으로 들어가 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청주에 있는 마야사에 계신 주지 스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어, 스님의 삶과 수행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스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스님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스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반갑습니다. 청주 마야사 주지 현진입니다. 대단히 예, 반갑습니다.
네, 스님.
<laughs>
어, 진짜 마야사, 오, 이 사찰 이름부터 정말 좀 독특하다고 해야 될까?
음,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이렇게 마야사라는 사찰 이름을 짓게 되신 이 사찰의 이름의 뜻이 있나요?
있죠.
네.
어, 제가 어, 절을 창건하면서 음, 어떤 이름을 지을까 이렇게 고민도 많이 하고, 또 그 사찰 등록된 그 명부를 또 다 열람하기도 하고 했는데, 어느 날 문득 아, 부처님 어머니 이름을 넣어서 어, 있는 절이 없구나, 이걸 생각하고 검색을 해보니까 이 전통 사찰에는 뭐 어머니 이름을 넣은 절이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아, 그러면 마야 왕비를 넣어서 마야사로 하자.
네.
그리고 또 우리 마야 왕비는 위대한 부처님을 이렇게 양육하신 거룩한 어머니잖아요.
네.
그래서 아, 이 마야 부인이 거룩한 인물을 이렇게 기르고 또 이렇게 음, 키웠듯이 이 마야사가 이런 중생들의 좀 어리석음을 타파하고 좀 더 바른 길로 나가게 하는 그런 어머니 같은 역할을 해야 되겠다.
네. 네.
그래서 마야사라고 지었는데, 뭐 과연 이렇게 마야 부인 같은 분들이 많이 오셔서 <laughs> 그래 절 이름하고 또, 인, 또 연관이 있구나 이런 생각했습니다.
네.
올해로 이제 구 년째죠. 구 년째 이천십이 년 이제 오월에 산문을 열고 어, 올 이제 봄에 저희들 개원 팔 주년을 이제 했으니까 네. 만으로는 이제 팔 년인데 횟수로 따지면 구 년째에 해당되는데, 여기 살면서 이제 뭐 포교, 전법, 뭐 기도, 수행하는 일에도 또 많은 시간을 보냈지만 거의 대부분이 음 이렇게 도량을 가꾸고 정리하고 뭐 이렇게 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제 스스로도 힐링이 되고 또 무척 행복했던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해서 그냥 열정적으로 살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따로 프로그램이 필요 없는 사찰로 만들자. 아, 이게 저의 또 컨셉이에요. <laughs> 어, 어.
아, 프로그램이 없는
그렇지. 왜냐, 왜냐하면 에, 우리가 요즘에 그 치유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제가 요즘 자주 쓰는 용어가 풍경치료. 삶이 힘들고 지치고 무거울 때 어떤 풍경 한 장면이 나를 위로해주고 토닥거려 줄 때가 있어요. 그래서 풍경이 주는 힘이 대단하다는 거죠. 보다 아름다운 그 사찰을 잘 이렇게 가꾸고 유지하면 그 아름다운 곳에 힘들고 지친 사람이 와서 힘을 얻는다는 거죠. 그게 이제 저는 풍경 치유의 한 대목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미 사찰에 들어서면 마음이 고요해지고 법문을 들을 수 있는 곳이면 그게 저는 가장 좋은 프로그램이다. 그래서 따로 프로그램이 필요 없는 사찰로 가꾸고 싶다.
네.
이게 이제 저의 이제 컨셉인 인 거죠. 정리정돈이 상품이다, 이런 말을 해요.
아.
우리가 호미 하나를 사, 사용해도 풀을 뽑고 나면 제자리에 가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동안에 제가 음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까지 정리한다고 뭐 이제 이렇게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 제자리에 있어야 될 곳에 있다고 하는 것, 이거는 이제 마음의 질서와도 깊은 연관이 있는 거예요.
네.
공간이 텅 비워져 있으면서 정돈이 되어 있는 그곳에서 받는 평화, 아, 또 위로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리 법당 앞에 마당을 그냥 텅 비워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여백이 주는 고요함, 네, 여백이 주는 어떤 충만함, 요걸 제가 이제 강조를 하고 싶은 거죠. 법정 스님은 텅 빈 충만. 그러니까 텅 비어 있는데 가득 차, 참 멋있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지금 현대인들이 추구해야 될 그 삶의 어떤 지혜도 텅 빈 충만이 되어야 된다.
책 혹시 예.
최근에 낸 게 꽃을 사랑한다. 아, 예, 예, 예. 이게 이제 최근에 지금 뜨거워요.
네.
이거, 이거, 이거.
아, 뜨거 <laughs> 따끈따끈합니까?
금방 녹은 거라서, 예. 음, 최신간이라.
네네. 예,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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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따끈따끈한 책, 꽃을 사랑한다. 어, 꽃을 사랑한다는 어떤 책인가요?
<clears throat> 이거는 제가 여기서 어, 꽃과 나무를 가꾸면서 어, 주로 이제 명상했던 음, 그러한 내용들만 엮어서 어, 만든 건데, 우리 삶 속에서 이 꽃에 관심을 두, 주고 또 나무 그늘에서 좀 쉬어가고 하는 것들이 얼마나 이제 중요한가 하는 부분들을 제가 많이 이야기를 해 놓았고, 또 꽃을 사랑하고 나무를 가꾸는 일은 뭐 이미 우리 선배들이 많이 해왔던 일들이다.
네. 아.
이 세상에 태어나서 한 송이 꽃을 가꾸지 않고 한 그루 나무 심지 않는 사람은 큰 빚을 지고 가는 거죠. 그 가끔 이제 독자들이 찾아오죠. 예, 이제 스님이 어떤 스님인가 좀 이렇게 이제 보러 오는 거죠. <laughs> 예, 그래서 책에 <laughs> 나와 있는 스님과 실제 사는 스님이 어떻게 또 다르고 같은가 이거죠.
네.
가끔 그런 분들이 이제 가끔 오시죠. 이제 독자들이.
네. 네.
음, 그래서 어, 책의 내용은 아주 이제 섬세하고 이제 부드러워서 이제 비구니 스님 인가, 아, 그렇게 생각 다 하시는 분도 있고, 굉장히 이제 뭐 호리호리하고 좀 여, 예, 여성스러울 거다.
네. 네. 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정도로. 네네네. 네. 좀 야리야리하고 좀 약해 보이는, 아, 네.
<laughs> 예, 예, 예. 근데 막상 와보니까 전혀 아니다. 예, 그, 그렇죠.
<laughs> 생각했던 이미지하고는 다르다.
예, 이미 아니다. 또 그런 분들이 이제 많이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너무 책 내용과 이미지가 안 맞아서 또 실망해서 안 오는 분들도 있고, <laughs> 어, 더 또 솔직하다 해서 <laughs> 또 더 열심히 또 오시는 분도 있고, 이제 두 부류 정도의 독자들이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어, 최근에는 어, 저는 책을 낼 때 제 사진을 여기다가 소개하지 않아요.
아, 사진이 없네요.
사진이, 제 얼굴 사진이 없어요. 없어요.
네.
왜냐하면 이제 얼굴 사진을 내므로 해서 책을 판매하는데 더 효과가 보는 스님이 있고, 더 또 책을 판매하는데 방해가 되는 스님이 있어요.
네.
제 사진을 크게 내면 오히려 어? 안 되겠네 하면서 책을 더, 더 넣는다는 거죠. <laughs> 그래서 저는 제 책에 보면 거의 제 사진이 없습니다.
아, 그 누군지 모르게 그냥 법명만 알게.
예. 그렇죠. 신비주의로 가는 거죠.
예.
신비주의로. 신비주의.
궁금해 오히려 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궁금해서 사진을 여기다 실어놔면 찾아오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네. 네. 아, 그게 이제.
<laughs> 뭐 폭발적인 반응까지는 <laughs> 아니라도 조용한 반응이 많이 오죠. 예, 그래서 제 생각은 음, 사찰에 어떤 식으로든 방문하는 사람들이 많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법회날만 찾는 사찰이 아니고 평소에도 사찰을 찾는 사람이 많아야 된다는 이야기죠. 저는 사찰을 많이 찾아오게 하는 그 여러 가지의 소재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커피라고 하는 음료죠. 요즘은 커피가 워낙 뭐 대세다 보니까 커피 하면 뭐 때와 장소를 안 가리잖아요. 그래서 어, 그동안의 사찰이 이제 전통차만 가지고 하던 것을 저는 과감히 이제 포기하고 커피를 이제 사찰 안으로 끌어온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어, 사찰 안에 카페가 있어? 어, 그거 좀 새롭다 해서 이제 찾아오는 거죠. 어, 그래서 여기는 지금 어, 한 달로 따지면 그 신도 방문 수보다 커피 마시러 오는 손님들 방문 수가 뭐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높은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카페를 방문하면서 이제 절도 구경하고 뭐 또 불자들은 법당도 참배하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에, 또 불교와 인연이 되는 분들도 있고 또 마야사 사찰 신도로 이렇게 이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 포교의 큰 역할을 하는 거죠. 뭐 절이 아무리 좋아도 아, 방문 안 하면 그거는 뭐 소용없는 거거든요. 어떤 식으로든 절을 찾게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절을 찾아왔는데 더 중요한 포인트는 그 절에 얼마를 머무느냐가 중요합니다. 아, 그 사람이 한 시간을 머물다 가면 한 시간의 예, 감동을 담아서 가는 거죠. 오 분 머물면 오 분밖에 담지 못하는 거죠. 또 오 분밖에 그 절을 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공간을 마련해 놓으면 최소 한 시간 이상은 절에 머물다가 갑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음, 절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고 또 친근함이 생기고 또 다른 사람에게 소개를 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의 불교는 너무 불교적인 것, 우리 것만 자꾸 강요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거기에 과감한 것을 섞자는 거죠. 뭐 기독교에 좋은 점이 있으면 그것도 벤치마킹, 어, 또 뭐 이슬람의 좋은 점 벤치마킹해서 과감하게 섞을 때 저는 새로운 색깔이 나온다고 하는 거죠. 그렇다고 우리 뭐 정체성이 소멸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을 시도해보는 차원에서 제가 또 카페를 또 해본 그런 또 이유입니다. 너무 착하게 살려고 하지 마라. <laughs> 예, 예. 그래서 어, 절에 올 때마다 나는 뭐 착하게 살아야지, 죄를 안 지어야지 이런 거 하지 마라. 그 착하게 살려고 하는 그 컴플렉스가 우리를 더 힘들게 한다. 예, 그러니까 뭐 착한 딸, 뭐 착한 며느리, 착한 남편, 착한 아내, 뭐 착한 친구, 이게 힘들거든요. 우리는 착, 하려고 하면 음, 완벽해야 되거든요. 우리 인생은 어, 완벽할 수가 없, 없는 존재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 뭐 사회생활이나 인간관계 할 때 내가 너무 완벽하게 하려니까 저는 좀 힘들어진다 하는 거죠. 근데 안 되는 거는 안 되는 거대로 그냥 내가 인정해버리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완벽하려고 하니까 스트레스를 더 받고 점점 더 힘들어진다. 그래서 제가 이제 자주 하는 이야기가, 음, 노력은 열심히 해야 돼. 내가 노력해서 되지 않는 것은 시간과 세월에 맡겨라. 어, 세상 일이라고 하는 거는 근본적으로 내 뜻대로 안 되는 게 절반이다. 요걸 전제하고 있으면 그게 인간관계든 뭐 가족관계든 사회적인 관계든 그게 좀 대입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어, 제가 원래는 음, 좀 여행을 좀 다니는 게 사실은 취미고 특기죠. 여행기 같은 거를 이제 써보려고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사실 한 십 년 전쯤 됐나요? 제가 티베트를 두 번 다녀오고 난 뒤에 그 이제 여행기 같은 책을 하나 썼는데, 그게 뭐냐면, 음, 삶은 어차피 불편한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거기 보면 뭐 티베트 뭐 역사나 문화를 소개하는 그런 내용이 아니고 티베트 스승들의 법문을 인용하면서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지혜롭게 에, 수용할 것인가, 또 활용할 것인가 하는 부분들을 제가 많이 이제 고민했었죠. 그래서 이제 그런 좀 새로운 좀 여행기를 또 쓰는 게 이제 제 취미인데, 제가 여기 지금 매여서 잘 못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절집안에 점점 잊혀져 가고 있는 뭐 문화라든지 이런 건 다시 이제 그 발굴해내고, 또 뭐 오십 년 전에는 요양에 쓰였던 물건이 지금은 이제 필요 없어진 물건들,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도 한번 이렇게 조명해보는 그런 것도 이제 발품 팔아서 해보고 싶은데 잘 안 되고 있어요. 그나마 최근에는 우리 이제 신도님들하고 백팔 암자 순례단을 만들어서 지난 삼 년간 백팔 암자를 전국 방방 다 다녀 해양을, 해양을 했죠.
다녀오셨습니까? 아, 백팔 개 다.
해양하고 작년에는 사찰 둘레길 순례를 일 년간 했고, 어, 올해는 야심차게 에, 발품을 팔아서만 갈 수 있는 저 산중암자 열두 곳을 선정해서 딱 이제 하려고 했는데 코로나가 확산되는 바람에 지금 이제 내년으로 미, 미뤘고, 예, 이 그동안에 이제 불교의 법회가 법당 안에서만 개최되었다면 네.
터지는 바람에 잠시 보류.
앞으로의 법회는 법당 밖으로 이제 나가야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온 세상이 다 법당이다 이런 개념으로 해야 이제 그게 지금 이제 힐링 시대와 딱 이제 맞는 소재거든요. 음, 음. 마야사를 이렇게 공간적으로는 더 이렇게 키우고 싶지 않아요.
네.
않고 제가 마야사에 들어왔던 그 처음의 마음, 그걸 잘 저는 유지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좀 더 어, 소박한 사찰로 계속 이제 가는 거죠. 그래서 절이 너무 이제 부자가 되는 것보다는 좀 가난하지만 또 거기서 이제 소박한 멋이 나는 그런 이제 사찰로 쭉 이제 유지하고 싶은 것이 저의 원력이죠. 좌우명이라고 한다면, 음, 친절해야 된다.
친절해야
친절해야 된다. 아, 불교는 친절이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이제 불교의 목적을 음, 지혜의 완성, 자비의 실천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지혜와 자비는 미소와 친절로 표현돼야 된다. 불교는 결국은 이제 미소와 친절이죠. 얼굴에는 미소, 마음에는 평화. 예, 여러분들도 그렇게 늘 하시기 바랍니다. 네. 또 마야사에 너무 많이 오는 거는 곤란하고 <laughs> 하루에 한 열 명 이내로 좀 이렇게 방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왜냐하면 많이 오시면 제가 친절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친절한 마음으로 아주 미소 띤 얼굴로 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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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여튼 감사합니다.
우리 시대 우리스님, 우리 시대를 살아가는 스님들의 다양한 삶과 수행 속으로 들어가 보는 시간. 오늘은 마야사의 주지스님이신 현진스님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현진스님께서 하시는 일이 다 원만 성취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이제까지 저와 함께 어, 우리 시대 우리스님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세요.